리키김.
리키! No think! 아무 생각하지 마!
준비 출발.
팀 종합장애물 가장 많은 우승 경험.
속도가 너무 빨라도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는 일 단계 일 단계
오!
손해를 볼 수 있는 일 단계 일 단계 일 단계. 자, 이 단계도 무시 못합니다.
네. 자, 역시
이 단계 무시 못합니다. 못합니다. 이 단계 무시 못합니다. 일 분 십팔 초 육일을 깰 것이냐.
가볍게 이 단계 통과 리키.
일 분 십팔 초 육일을 깰 것이냐. 자, 삼 단계 넘어갑니다.
자, 역시 자, 역시
삼 단계. 자, 일 넘어갑니다. 삼 단계. 자, 일 분 십팔 초 육일을 깰 수 있을 것인가. 자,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종합장애물 최강자 리키 삼 단계.
십사 초, 십사 초, 십오 초. 자, 십육 초. 자, 일 분 십팔 초 육일을 기록을 깨기 위해서, 네, 깨기 위해서, 네, 좋습니다.
회전 사각근에서 회전 사각근에서 조금 시간을 보내는데요.
자, 자, 오늘 리키 좋아요.
자, 이제 사 단계 진입합니다. 리키. 왼손에 철봉.
자, 지금 좀 더 빨리 가야 될 거예요. 자, 지금의 속도보다 조금 빠르게 좋습니다. 지금의 속도보다 조금 빠르게 좋습니다.
자, 지난번 아, 스키장 투어에서 한번 이 철봉에서 떨어진 경험은 있거든요.
삼십사 초.
자, 내려오는 구간.
아, 리키 김이라고 지금 응원을 하고 있는 우리, 아, 네.
자, 이제 옮겨 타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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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아, 안쪽에.
중심을 잡고 팔 힘을 이용을 해서 전진을 하는, 자, 회전 사다리 철봉 통과 스노우맨 점프.
자, 오십육 초. 가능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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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에 힘 빠졌어요.
자, 이 구간 마지막 눈사람.
다리에 힘 빠졌어요. 자, 다리에 힘 빠졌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다리에 힘 빠졌어요. 다리에 힘 빠졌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다리에 힘 빠졌어요. 다리에 힘 빠졌어요.
올라가야 돼요.
자, 일 분 십 초.
시간. 자, 올라가야 돼요.
자, 일 분 십 초.
시간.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자, 마지막. 자, 마지막 터치 십오 초, 일 분 십오 초.
야, 일 분 십오 초 구십팔.
기록은 깹니다.
야, 몇 번의 고비를 넘겨서 기록을 깨는군요.
그걸 마지막에 깨냐.
우리 저 리키 씨의 부인이 오늘 저 출산일이에요. 출산일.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부인 되시는 분한테 한 말씀 하세요.
제가 오늘 일하러 나왔지만 내 마음에 지금 집에 있어요.
몸이 무겁더라고 오늘.
그래서 항상 사랑하고 우리 딸도 사랑해요. 자기야 사랑해.
알겠습니다.
드림팀의 에이스 리키김, 야마카시 챔피언 일 위 양동건 선수의 기록을 약 삼 초가량 앞당기며 일 위 탈환. 이제 진정한 에이스들의 결투 와일드카드전이 시작된다.
제가 시작하기 전에 릴레이 경기에서 드림팀이 이기는 바람에 와일드카드 세 장을 다 쓰게 됐고 야마카시 챔피언팀은 두 장의 와일드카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상호 선수 준비됐습니까?
자, 이상호 와일드카드 첫 번째 도전자입니다.
준비 출발!
앞선 경기에서 오 단계까지 앞선 경기에서 오 단계까지 통과를 했었고요.
와, 빠르다! 와, 빠르다! 와! 와!
와, 빨라요!
와! 와!
와, 빨라요, 이상호!
와! 와!
이 단계를 거의 전력 질주로 통과했고요.
와, 십일 초, 십일 초.
자, 이제 삼 단계 역시 사각틀이 쉽진 않거든요. 자, 하지만 일, 이 단계에서 시간을 많이 단축을 해놨고요.
그렇죠. 자, 여기서만 조금만 더 단축을 시킨다면은 괜찮죠.
자, 좋습니다.
아, 괜찮아요.
자, 이제
이십육 초예요. 자, 이 정도라면은 리키김이 마지막 와일드카드 본인이 써야 될 수도 있어요.
자, 회전 사다리 철봉.
자, 자,
자, 얘 역시, 자, 얘 역시.
지금 드림팀은 아마 야마카시 챔피언팀을 상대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드림팀 본인들과의 대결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잘 잡았어요. 자, 잘 잡았어요.
대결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팔힘을 이용해서 전진.
자, 이게 중간에 걸치면 못 내려옵니다. 중간에 걸치면 못 내려옵니다.
자, 이상호 괜찮아요. 아직까지 좋습니다.
자, 빠르긴 빠른데 삼, 자, 삼 단계, 사 단계에서 기록을 많이 썼어요.
자, 사 단계 통과. 자, 눈사람에서는 오늘 한번 떨어져 본 적이 있거든요. 자, 자, 한번 실패를 거울 삼아, 실패를 거울 삼아,
자, 자, 아, 아,
실패를 거울 삼아. 아, 올라가야 돼요. 다리를 올려야 돼요.
아,
다리를 올려야 돼요. 아, 올라가야 돼요. 다리를 올려야 돼요. 버틸 수 있어.
아!
버티지 못합니다. 이상호 역시.
알라, 일 분 육 초.
첫 번째 선수를 도전해서 일 분 십팔 초 육의 기록을 작성해서 현재 이 위 기록이고요.
준비, 출발. 아, 좋아요.
자, 일 단계 통과.
좋아요. 몸이 가벼워요. 아주 가벼워요.
자, 이제
지금 좋아요. 좋아요. 아주 가벼워요. 지금 좋아요. 좋아요. 아주 가벼워요. 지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역시 이 단계 야마카시의 진수죠.
예, 아주 몸이 가벼워요. 그렇죠.
자, 자, 삼 단계.
저 이게 바로 야마카시다. 자, 야마카시가 뭔가를 보여주고 있는 양동건 선수.
자, 좋아요. 지금 타이밍.
야마카시가 뭔가를 보여주고 있는 양동건 선수.
자, 좋아요. 지금 타이밍 잘 잡고.
자, 오늘 장어 먹겠는데요.
자, 일단 삼 단계까지 자, 시간을 많이 줄여놨고요.
좋습니다. 팔의 힘이 좋은 양동건 선수.
자, 이제 봉 야마카시, 이제 봉 야마카시.
자, 시간이 이십구 초. 자, 시간이 이십구 초밖에 안 됐어요. 와, 빠릅니다.
자, 좋습니다.
어, 기록 나오겠어요.
연결 동작 좋고요.
이거 기록 나오겠는데 빠릅니다.
아, 좋습니다.
어, 기록 나오겠어요.
연결 동작 좋고요.
이거 기록 나오겠는데요.
자, 전진하는 스피드 괜찮고, 자, 사 단계 통과.
아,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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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빨리빨리 가야 됩니다.
문제는
자, 자, 기다릴 때가 아니에요.
스노우맨 점프.
기다릴 때가 아니에요.
첫 번째, 두 번째 안정적이고요.
그렇죠. 자, 돌면 힘들어요. 돌면 힘들어요.
자, 좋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돌면 힘들어요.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단축이 예상이 되는데요.
돌고, 자, 오십일 초, 오십이 초.
자,
자, 자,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자, 스피드를 줄이면 안 되는 마지막
아! 아! 아!
통과! 통과! 일 분 삼 초! 일 분 삼 초! 기록을 또 깹니다, 양동근!
대단한 기록을 깨고 있는 양동근 선수 오늘 장어 먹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장어집 아주머니에게 한 말씀 하세요.
아주머니 꼭 주셔야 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고고난도 장애물에서 펼쳐지는 박빙의 승부. 야마카시 챔피언팀의 양동건 선수. 리키김의 기록을 다시 뒤집으며 일 위 탈환. 과연 오늘 최후의 승리자는 누가 될 것인가?
이재성 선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역전의 역전. 이재성 선수는 지금 일 분 공삼 초 기록을 깨는 게 중요합니다. 준비 출발. 일 단계만 조심하면 됩니다. 일 단계. 일 단계 세 번째만 조심하면 됩니다.
자, 일 단계 번개 레이스.
조심하면 됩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단계 끝부분, 이 단계 끝부분, 이 단계 끝부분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재성 통과. 자, 역시 이,
끝부분, 이 단계 끝부분, 이 단계 끝부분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역시 이 단계.
자, 삼 단계도 역시 마지막 네 번째, 네 번째.
자, 한 바퀴 회전에 그냥 지나갔거든요.
자, 네 번째.
지나갔거든요.
자, 와!
자, 돌아가는 회전들.
아, 위험할 뻔했는데 괜찮았어요. 어, 위험할 뻔했는데 괜찮았어요. 어, 기록 깨겠는데요?
그렇죠. 어, 기록 단축이 많이 됐어요.
이거 기록 깨겠는데요? 자, 현재 십팔 초예요.
자, 이제 철봉 구간에서 철봉 구간에서 내려오는 자, 이재성.
아, 두, 아, 두, 철봉을 두 칸씩 벌리면서,
자, 지금 왼손으로 철봉을 잡고 있고, 자, 이제 이동을 해야죠.
자, 삼십 초, 삼십이 초, 초, 삼십이 초.
그렇습니다. 아, 빨라요, 이재성. 그렇습니다. 아, 빨라요, 이재성.
자, 이거, 이건 엄청난 속도입니다. 지금 어, 기록 나오겠어요.
자, 사 단계 통과.
삼십칠 초.
자, 오 단계 한번 탈락의 고배를 마셨던 눈사람 스노우맨 점프.
이제 자, 여기서만 잘하면 됩니다. 여기서만 잘하면 새로운 기록 나옵니다. 새로운 기록 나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과연, 과연, 자, 과연, 과연, 과연.
자, 이 세 번째 까칠한 눈사람, 세 번째 까칠한 눈사람.
자, 세 번째 조심하고, 세 번째만 조심하고, 세 번째만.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 자, 마지막 오 단계, 육 단계.
자, 오십 초. 새로운 기록 나옵니다. 새로운 기록 나와요.
자, 마지막 오 단계, 육 단계.
새로운 기록 나옵니다. 새로운 기록 나와요.
자, 육 단계.
자, 오십오 초, 오십육 초, 오십칠 초, 오십팔 초, 오십구 초.
시간은 충분한데 지금 뛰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 분 공삼 초 사사.
셋, 넷, 다섯,
일 분 공삼 초 사사.
일 분 공삼 초
아쉽게도, 아, 아쉽게도 기록을 못 깼습니다.
이 위 기록이네요.
리키 오늘 성공하면 다섯 번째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게 됩니다.
삼 단계.
와!
어? 사 단계! 자, 사 단계! 시간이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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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김병만이 명예의 전당 세 번째 오르냐, 아니면 리키가 다섯 번째 명예의 전당에 오르느냐.
슛! 넘어갔어요! 삼십육 초, 칠 초, 팔 초, 구 초! 아, 기록을 깹니다!
삼십구 초!
김병만! 김병만이 기록을 깨면서 두 개씩.
삼십구 초.
자,
자, 시간은 이미 지나갔어요. 어!
본인이 유일한 완주자고 드림팀의 유일한 기록 보유자입니다. 일 분 십오 초 구팔. 현재 일 위 기록은 일 분 공삼 초 이칠이죠.
과연 단축시킬 수 있을련지.
리키 화이팅!
준비 출발!
자, 리키 출발!
자, 이미 시작했습니다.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자, 리키 출발!
자, 이미 시작했습니다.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자, 역시
모든 걸 잊어버리고, 모든 걸 잊어버리고. 자, 오늘 우승을 갖다 줘야 됩니다. 우승을 가져다 줘야 됩니다. 그렇죠.
좋아요.
우승을 갖다 줘야 됩니다. 우승을 가져다 줘야 됩니다. 그렇죠.
좋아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자, 이 단계 통과 상당히 진입.
빠릅니다. 그렇죠. 아까보다 몸이 많이 가벼워요.
자, 이 단계 통과 상당히 진입.
빠릅니다. 그렇죠. 아까보다 몸이 많이 가벼워요. 몸이 많이 가벼워요. 많이 가벼워요. 몸이 많이 가벼워요. 그렇죠. 그렇죠. 몸이 많이 가벼워요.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아, 리키!
오늘의 승리는 야마카시 챔피언 팀!